살다가 살다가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욕심으로 물든 이 몸 세상 욕 쫓다가 세상 자랑 멸시쳤네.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상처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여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얼룩진 몸 방황하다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아멘. 신앙 고백 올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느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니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 보시죠. 마태복음 12장 46절 어제 봤던 말씀인데 한 번 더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46절에서 50절까지 12장 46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형통케 해주시고 평강케 해주셨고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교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주님 만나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을 오늘 이 시간에 저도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주신 그 자유, 주님이 주신 그 기쁨, 주님이 주신 그 아름다움, 그 속에서 만끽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또 사랑하는 이미영 집사님이 허리가 고질병이 있는데 치료받았으나 다시 도져서 일어서지도 눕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불같은 손으로, 피 묻은 손으로 그의 허리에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치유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그 허리가 자유케 되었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모든 것 주님께서 이 말씀 친히 풀어주시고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얼마나 새벽 기도가 은혜스러운지 모르겠어요. 행복하시죠?
아멘.
저도 행복합니다. 전쟁을 치러도 행복합니다. <laughs> 왜요? 우리는 승리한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어제 이제 집회를 기도원에 잘 갔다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제 가서 제가 30분만 말씀을 전하려고 그랬는데 군더더기 다 빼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1시간이 됐어요. 1시간 10분을 한 것 같아요. 잘 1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잘 녹음을 해서 제가 유튜브에 올렸습니다만, 어제 우리가 봤던 12장 38절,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씀 가지고 1시간 정도 전한 것 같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몇 사람이 이 말씀을, 이 요구를 했을 때, 예수님께 이 요구를 했을 때 그들의 뉘앙스는, 그들의 의도는 뭐였어요? 진짜 표적을 보고 싶은 거예요? 예수를 죽이고 싶은 거예요? 네? 어제 설교했는데 <laughs> 그래, 어제 설교 저 몇 시간 안 지났는데 <laughs> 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들의 뉘앙스, 의도는 뭐였어요? 이들이 말하는데, 아, 이 사람이 이런 나한테 대화를 할 때 저 사람한테서 느껴지는 frequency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느껴지잖아. 그 사람이 어떤 심정이고 어떤 뜻으로 나한테 소식, 정보만 전달하는 거냐, 아니면 언니 나를 위해서 기도를 좀 해줘 이거냐.
기도해줘 그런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기도 끝나자마자 내 허리가 아파.
지금 저도 왼쪽 허리가 계속 아파요.
네, 계속
그래서 그분을 놓고 계속 기도해 주는 거예요. 제가 예배 때 수차례 허리 아프신 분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됐다고 선포했어요. 기억납니까?
맞아.
성령님이 하신 걸 믿어야 돼. 성령님이 하시면 믿어야 된다.
아멘.
내가 능력이 없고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내가 수준이 안 되고 내가 저분하고 반목하고 있을지라도 어때요? 성령님이 하시는 것은 믿어야 돼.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어때요?
확실히 믿어야지.
믿어야 돼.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때요?
믿지 않았지.
안 믿어요. 오히려 트집을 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죽이려고 하는 이것도가 그래요.
죽이려고 그래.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약하고 음란한 세대야 라고 이야기 두 번이나 하죠. 성경에서 항상 두 번 이야기할 때 뭐예요? 확증이에요. 확증. 두 번 하셨어 주님이. 이거 물어본 놈들한테 뭐라고요? 약하고 음란한 놈아 이러면 지금 욕은 안 하셨지만 세대를 이야기했어요. 세대. 그 세대 속에서 너희들이 사니까 당연히 뭐가 나와? 그것이 나왔지. 예수님은 알죠. 그들의 심정, 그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시면 예수님이 아니죠. 뉘앙스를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 이들이 물어봐. 왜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 우리 같으면 어때요? 그 의도를 다 아니까 어떻게? 못 온다고 나한테 와서 표적을 구하냐? 가라 이놈아 이러지. 안 그러겠어요? 나 같으면 그랬겠어. <laughs> 근데 예수님은 어때요? 친절한 청년이라, 친절한 교사라. 그쵸? 친절하시잖아요. 다 어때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온 놈들인데도 어때요? 천천히 천천히 풀어주시잖아요. 풀어줘도 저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알아. 아심에도 불구하고 왜 하셨어요? 마태를 통해서 이 성경을 기록하기 위해서.
이게 성경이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이걸 기록하기 위해서 주님은 하신 거예요. 이걸 기록하기 위해서 하셨다니까요. 이 종이짝 한 장을 기록하기 위해서 하셨다니까요. 성경을 이루시는 거예요. 아니, 최현식 집사님이 천국 가셨어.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이 어때요? 자녀들이. 우리 엄마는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네 엄마에 대해서, 네 모친에 대해서 한번 글로 써봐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예수 믿다, 천국 가다. 뭐 이거밖에 더 있어? <laughs> 에?
없죠.
그거밖에 더 있냐? 그거 최고 아니야?
그렇죠.
<laughs> 그 한 구절 이루기 위해서 바울 사도도 하늘의 상급을 받기 위해서 싸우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게 어떻게 해서 시작돼? 예수님이 만나줬기 때문에 가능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만나줘도 어때요? 이 사람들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존재라, 이 존재들은. 안타깝죠. 이 계열로 가면 안 된다는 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마태가. 하나님이, 성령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종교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예수님하고 뭐가 돼야 돼? 영적 패밀리가 돼야 된다. 영적 패밀리, 영적 패밀리. 영적인 가족이 돼야 된다. 포도나무하고 가지는 하나예요, 둘이에요?
하나예요.
알기는 잘했어요. <laughs> 하나잖아요. 하나잖아요. 하나, 하나. 하나가 돼야 돼. 주님은 그걸 원해. 아버지도 그걸 원해요. 사무엘하고 <laughs> 우리 권사님하고 어때요? <laughs> 너는 너고 나는 나예요. <laughs> 나의 분신이죠. 내 몸과 살, 피가 DNA가 어때요? 누구한테? 자녀들한테 고스란히 다 갔잖아요. 그게 나 분신이죠. 사실은. 개체학적으로 보면 분신이에요. 과학적으로 봐도 분신이에요. 아니, 걔를 누가 만들어냈죠? 물론 하나님이시지만 나를 통해서 내 DNA와 내 남편의 DNA가 만나서 기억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와 그 DNA가 다 들어간 거지. 옆집에 영철이가 그래요? 예? 옆집에 영철이가 그러냐고? 아니요. 사무엘만 그래요. 맞죠? 지은이만 그래요. 재욱이만 그래요. 그래서 내 아들, 내 딸인 거예요. 내 분신인 거예요. 나의 분신, 나하고 똑같아요.
자, 주님이 원하신 것은 그거예요. 패밀리. 종교도 아니고 신앙도 아니고 희생제사도 아니고 뭐요? 너와 나는 하나 되는 거야. 하나 되는 거야. 하나 되는 거야. 그걸 원하시더라. 제가 성경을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다시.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 되냐? 어떻게 하나님하고 하나 되냐? 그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급을 합니다. 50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요, 영적 패밀리요, 나는 그와 하나가 된다. 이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하고 하나 되려고 하면 어때요? 저놈을 죽여야 되겠어. <laughs> 그러면 하나 돼요? <laughs> 아니에요. 어떻게 돼야 돼요? 내가 저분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르고 싶고 배우고 싶고, 응? 그랬을 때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표적이라는 거예요. 최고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주님하고 나하고 어떻게 이 죄인이, 이 못난 죄인이, 더러운 죄인이, 그냥 죽어도 수천 번 죽어야 될 이 죄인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냔 말이에요. 그분이 나를 하나로 삼아줘야 가능하지. 그분이 나를 사랑했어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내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예수님하고 하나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뜻대로가 뭔지를 헬라어로 찾아봤어요. 뜻대로가 중요하니까. 이거는 마태복음 7장 21절에도 있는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말로 생각하는 뜻대로인지 헬라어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히브리어에서는 뭐라고 말하는지를 좀 찾아봤어요. 헬라어로 이거를 델레마라고 그러더군요. 델레마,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뜻이란 뜻 있잖아요. 여기 뜻대로 행해야 예수님하고 패밀리가 되니까 뜻이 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쵸? 물어볼 거예요. 수요일 날 내일. 안 적네. 나 같으면 적겠구만. 머리에다가 새기시든지. <laughs> 못 맞추면 우리 통닭 한 마리씩이야.
안 맞았어.
<laughs> 딴 데 있으면 안 돼, 생각이. <laughs> 뭐라고요? 헬라어로 뭐라 그런다고요?
네? 뭐요? 디루박?
아, 딜레마.
<laughs> 지루박? 델레마. 네, 델레마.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델레마. 적었어요. 저도 몰라가지고 델레마가 뭔 뜻인가 하고 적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원하다, 하나님이 생각하다, 의도하다, 좋아하다, 즐거워하다, 이런 뜻이에요. 델레마라는 뜻이 헬라어로. 근데 헬라어는 당시대 영어처럼 공통어에게 헬라어로 기록이 됐지, 사실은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이니까 예수님이 뭔 말을 했겠어요? 헬라어를 했겠어요? 히브리어를 했겠어요? 네? 아니, 헬라어를 했겠어요? 히브리인이니까 무슨 말을 했겠어요? 히브리 말을 했지. 그러니까 마태는 뭘로 적었어요? 이방 사람들을 위해서 뭘로 적었어? 헬라어로 적었지만, 그리스어로 적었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뭔 말을 했어요? 히브리어를 했어요. 그래서 헬라어도 찾아보고 또 뭣도 찾아봐야 돼? 히브리어 원문을 찾아봐야지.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이것이 하페츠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헤페츠, 하페츠에서 파생된 말인데 뜻대로 했을 때 헤페츠가 되나 봐요. 히브리어로. 헤페츠를 또 찾아봤어요. <laughs> 제가 뭔 말인가. 찾아보니까 이런 뜻이에요. 가치 있는 것, 소원하는 것, 기뻐하는 것, 즐거워하는 것, 목적하는 것, 아름다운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뜻이라, 우리나라 말로 뜻이라고 하나 이렇게 딱 덜렁 돼 있지만 봐봐요. 벌써 나열한 것이 한 7, 8개는 되는 것 같아요. 뜻이. 그러니까 우리는 애들이 중학생들한테 야, 너 어떻게 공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딱 한마디 합니다. 머시미들 그래요. 잘이요. 이래. <laughs> 잘. 딱 한마디 하고 끝이에요. 머시미들이 잘. <laughs> Very 잘. 그러면 나는 뭐 월화수목금토 어디 하고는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머시미들은 뭐야? 한마디로 잘. <laughs> 여자애들은 그냥 다 나열해. 월요일 날은 뭐 수학, 영어, 뭐 이렇게 월화수목금 이렇게 다 해요. 우리 홀리를 보니까 그래요. 아침에 딱 학교 가기 전에 7시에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매일. 학교 데려다 달라고. 걔는 무조건 저한테 문자 넣어요. 전화해. 우리 집사님 보시죠.
전화해서 지 아버지가 어때요? 오고 있나 안 오고 있나 확인해요. <laughs> 맨날 7시 뭐 확인해요. 그러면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어요. 가요. 여자애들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이제 큰딸은 걔는 학교를 제일 빨리 가야 돼. 항상. <laughs> 1시간 전부터 서둘러 가요, 얘는. 신기하네. 내가 학교에 있을 때 꼭 그런 애들이 한 명씩 있었거든요, 한 반에. <laughs> 그냥 서둘러서 새벽밥 먹고 가는 애가 있었어. 우리 반에 지금 여기 안중 제일 감리교회 걔 우리 제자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제가 중매를 서다가 다른 애하고 결혼을 하긴 했는데 만도를 다녔어요. 만도를 다녔는데 걔가 전문대 나와가지고 연봉이 8천만 원인데 중매를 서줬더니 안 됐어요. 그런데 다른 애하고 해서 결혼을 했어요. 잘 살고 있어요. 그 친구가 그랬어요. 아침에 제일 1번으로 와. 365일 1번으로 와. 근데 어디서? 안중에서 <laughs> 여기서 엄마 아버지가 거기 감리교 집사님이 있었어요. 가족이. 동생 하나 있고 자기가 큰아들이었는데요. 그 아침마다 그렇게 일찍 왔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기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라는 말은 아버지의 목적하신 대로, 아버지가 같이 하시는 대로, 아버지가 즐거워하시는 대로, 아버지가 의도하신 대로, 아버지의 아름다우심에 근거한 대로, 그런 뜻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가 아니고 아버지 뜻대로. 그래야지만이 내가 너와 한 가족이다.
예.
영적 패밀리가 된다.
약하네.
예, 영적 패밀리. 그렇지 않으면 다른 의도를 갖고 오면 어때요? 누구 손해예요?
내 손에
내 손해지. 근데 주님은 아버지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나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물어보는 것도 중요한데 뭐가 되길 원하세요? 하나, 패밀리 되는 걸 원하신다.
하나 되지. 패밀리 되는
그게 근본이요. 패밀리 되길 원하신다. 패밀리가 얼마나 좋아요. 아버지 되시니까 아버지가 나를 다 책임져 줬잖아요. 안 그래요? 예수님이 뭐라 해서 우리 보고 친구라고 그랬잖아요. 친구. 근데 이분은 보통 친구요? 아가페를 가지신 친구잖아요. 필레오 친구가 아니에요. 아가페의 친구요. 무조건적인 주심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주었기 때문에 지금 버티고 사는 거죠. 마귀가 항상 뭐를 공격해요? 내 허물, 내 허물, 내 부족함, 내 연약함, 나의 무식함, 특히나 내가 과거에 저지른 죄들은 어때요? 계속 들쳐내. 계속 꾸정물 저 아래에 있는데, 설강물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설강물 아세요? 설강물이 뭐예요?
바람을.
아니, 그 설거지한 물. <laughs> 설거지한 물. 위에는 물이지만 <laughs> 아래는 음식 찌꺼기가 그대로 쫙 내려앉아 있잖아요. 음식 찌꺼기, 우리가 설강이라고 그러는데. 설거지 물이에요, 설거지.
그건 어디 말이에요?
전라도 말이죠, 어디. <laughs> 설거지 물. 아래는 음식 찌꺼기가 그대로 있어. 그게 우리예요. 그거를 계속 마귀가 어때요? 공격해대요. 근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기도.
아니요. 그때마다 예수님의 피를 뿌리는 거예요. 예수님 피 아니고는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 피 아니고는 그 마귀를 이길 길이 없어요. 마귀가 정죄하면요, 이길 길이 없어요. 그래요. 그래, 나도 이혼녀야. 응? 마귀가 와서 그랬잖아요. 그지만 나는 뭘로 덮여졌어? 예수님의 피로 나는 새 피조물이 됐어. 너는 영원히 마귀지만 나는 영원히 예수의 신부야. 거룩한 신부로 바뀌었어. 고린도후서 5장 17절까지 이야기해버려. 보라, 야 이거 사. 성경에 봐라. <laughs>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네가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새 것이 뭐예요? 예수님과의 한 몸. 영적 패밀리. 영적 패밀리는 죽이려고 해? 서로 살리려고 그래? 서로 사랑하고 살리는 거 아름다운 거지. 충분히 이해되셨을 줄 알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으로 부르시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몸 대신 가지 대신 생명체로 새 피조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예수님과 한 몸 된 내 자신을 항상 깨우치고 생각해서 아버지의 그 딜레마대로, 아버지의 그 햇볕대로 아름다움, 아버지의 그 아름다움을 향해서, 가족의 아름다움을 향해서, 아버지의 목적을 향해서, 가치 있는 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Thank you, Jesus.